삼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 이웃사랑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에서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이웃사랑 일 절입니다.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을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성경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십계명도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 두 가지 기둥으로 구성됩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데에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타인에게 피해는 주지 말고 살자는 소극적 방법이 있고 이웃에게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명기의 규례는 이웃에게 소극적인 사랑으로 그치지 말고 적극적인 사랑을 실천하라는 말씀입니다. 야고보 사도도 적극적인 사랑을 실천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소나 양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계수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나 양을 잃어버리면 가난한 가정은 생계가 곤란해집니다. 삼하 십이 장 삼 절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밧세바를 범한 사건으로 경고한 말씀입니다. 가난한 사람에게는 한 마리의 양이 전 재산입니다. 그러므로 길 잃은 소나 양을 보고 내 것으로 만들겠다는 욕심을 버리고 혹여 생계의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원주인에게 돌려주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의 소유가 아니라 하더라도 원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돌리지 않는 것은 남의 것을 도둑질하는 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십계명을 위반하는 행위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오 절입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잃은 것은 반드시 돌려줘야 할 뿐만 아니라 더 적극적인 사랑의 실천까지 해야 합니다. 사 절입니다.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타인의 나귀나 소가 넘어졌을 때 못 본 채 해서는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나서서 일으키는 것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이웃사랑의 실천은 남에게 해끼치지 않고 살겠다는 소극적인 마음을 넘어서야 합니다. 적극적으로 어려움을 보면 도와야 합니다. 이것은 이웃사랑의 실천이고 선행입니다. 선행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선행과 나눔을 베푸는 것을 예배로 받으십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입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선행을 통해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행을 제사로 받으십니다. 이웃사랑의 실천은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거짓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두 번째, 기타 규정들. 일. 여자와 남자가 서로 의복을 바꾸어 입는 것을 금지하셨습니다. 남녀를 각각 다르게 지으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기 위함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입니다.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이. 어미새와 새끼새를 함께 잡지 말라는 규정은 사랑과 긍휼의 근거에 자연계를 관리하고 보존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 속에 동물들에게도 어미와 자식 간의 애정관계는 신성하게 존중되어야 합니다. 요나서 사 장 십일 절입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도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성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동물들까지도 걱정하셨습니다. 동물이라고 함부로 하지 말라는 규정입니다. 삼. 집을 지을 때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옥상에 올라 휴식이나 취침, 기도의 장소로 사용되었고 사람의 왕래가 종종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구 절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러므로 옥상에서 낙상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었고 그 경우에는 주인에게 책임 배상의 의무가 있었습니다. 배상의 문제를 떠나 불의의 사고를 당하지 않도록 사소한 것까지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이웃을 배려하라는 것입니다. 사. 두 종자를 섞어 뿌리거나 소나 나귀의 멍에를 함께 매거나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짜지 말라는 규정입니다. 이것은 혼합주의를 배격하고 순수한 상태 그대로를 보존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순수한 상태 그대로를 보존하라는 것이며 이스라엘 민족들 또한 타 민족의 문화와 종교와 타협하지 말고 순수한 여호와 신앙 가운데만 머무르라는 교훈입니다. 오. 겉옷 내기에 술을 만들라는 규정은 이스라엘 민족만의 표시로서 하나님 말씀을 잊지 않고 거룩하게 살 것을 다짐하라는 의식입니다. 이것은 마치 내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늘 삶 속에서 주의하며 말씀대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순결에 관한 규정. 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순결에 관한 규정입니다. 지금과는 문화적 차이가 있을 뿐 이해하기 어렵지 않는 말씀이니 천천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순결 규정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결혼제도가 바로 세워지기를 위한 규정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가정 속에서 부부는 서로 사랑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가정을 파괴하는 간음행위에 대해서는 돌로 쳐 죽이는 사형에 처했습니다. 간음은 십계명 중 두 가지를 어기는 중대 범죄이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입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잡아놓고 예수님께 이렇게 시험하여 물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 절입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예수님께서도 모세의 율법대로 돌로 치라고 하셨습니다. 단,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는 간음죄를 범하지 말라. 말씀 요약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행을 제사로 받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가정과 교회 두 가지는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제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가정과 교회가 보호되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기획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여호수아 이십일 장에서 사사기 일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토요일 주일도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표에 따라 말씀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삼월 중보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의 제목을 놓고 하나님과 충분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